아, 긴.
받으셨어요. 다들 대머리가 되시길 바랍니다.
저 레전드 무용 게 아니야 쟤? 맞아? 쟤 레전드 붙이고 계속 그 계정 펴서 하더만.
네, 맞아요.
Korean YouTube.
텔포 해킹 모임.
텔포 aim 다 써.
쟤는 투명 X고 슬래시엠으로 후리고 다니네요.
진짜?
빠르게 항복하죠.
자, 제 trap 위에 누워 계시면 됩니다.
아니, 투명핵 쓴다잖아요.
욕하지 마세요.
그니까. 네, 욕하면 안 돼.
음성으로도 하지 마시고.
Secure the bomb.
우리 건전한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?
영상 녹화? 오케이, 오케이.
네?
봐봐 우리 핵쟁이 만났어.
우와, 핵이다.
바보인 척도 하지 마시고요. 좀 총명하게 좀.
써. 이게 아, 진짜 핵쟁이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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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벌써 어떻게 벌써 와? 시작도 안 했는데.
원래 그래요.
와,
와, 핵이다. 너무 대단하잖아.
맞지도 않는데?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아, 투명은 맞지도 않는구나.
그래, 투명핵이랑
처음 알았네.
아니 나가게 해줘.
10 seconds.
아, 얘 에임핵도 쓴다. 자살하자, 자살하자.
5 seconds and counting.
와, 이걸 또 나왔어.
Op 4 has located a bomb. If you remain in this zone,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. You have been spotted.
<laughs> 이게 뭐야?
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.
어이가 없네.
Mission failure.
와, 준비 시간 전에 끝내버리네.
빠르게 썰어놔. 뭐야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, 텔포도 쓰네.
아니 투명으로 하는데 당연히 쓰지.
아니, 애초에 준비 시간. 예.
저건 팀원이 팀 kill도 못해줘.
공격 방어 땐 가능하지.
서렌 있잖아, 서렌. 아, 근데 적어도 듀오로 하겠지.
불꽃놀이 해야지.
<clears throat> 아유, 저거, 아유, 진짜 저러면 안 돼.
그래, 기억난다.
와, 잠시만. 닭 이동속도 겁나 빨라, 진짜.
님들, 제 드론 봐봐요, 제 드론, 제 드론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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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닭, 닭 이동속도
보고 있어, 이 새끼야.
내 드론 봐봐, 내 드론 봐, 내 드론 봐, 빨리
1,
보고 있어, 이 새끼야.
봐봐.
안 보여 안 보여.
보고 있다고.
또라이인가?
아, 드론도 안 깬다, 얘. 버스 제대로 탈려나 보다.
Don't do it.
No, don't do it.
Don't do it.
Don't do it.
The defuser is now secured. Located a bomb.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.
Team kill도 못해, 이놈.
투명해서
아, 저 방패로 좀 가려줘요. 다 자기들만 살겠다고.
<laughs> 자기 좀 살겠다. 거기 있으면은 같이 넘어져. 여기 있으면 같이 넘어지면 누가 쏠 건데.
나 피 1 남았어. <laughs>
그럼 제가 어그로 끌게요.
아니지, 네가 밖에 있어야지. 퓨즈가 가까이 있고.
아니, 아직 있어, 아직. 썰에는 2라운드부터 되나?
예, 두 번 지고 나서부터.
아,
오, 방금 뭐 왔다 갔는데?
<laughs>
하늘에 하늘에 하늘 하늘 하늘.
뭐야, 위에 더 붙어, 위에 더. 가자, 칼리 가자. 떨어졌어.
아니야. 저게 원래 떨어져도 안 죽어요.
아, 그래?
예, 떨어져도 안 죽어요.
지가 컨트롤 못한 거예요?
예, 무적핵이. 아니 그냥 안 켰나봐. 쉽게 말려고.
아이, 짜증난다.
아, 핵쟁이 너무 안타깝다. 이렇게 재밌는 레인보우 식스 시즈를 핵을 쓰고 하다니 정말 너무 불쌍하잖아.
10점 개꿀.
부모님이 안 보고 싶어지는 걸?
아, 정말 왜 핵을 쓰는지 태연히 이해가 안 가다.
제 핵 말고는 아무것도 안
그것도 아니여. 너 왜 자난감처럼
쟤 왜 계속 핑구래? 알탭하고 있네.
모르지. 실제로는 다이아인데 레식이 너무 질려가지고 이제 핵 쓰는 거지.
아니야, 핑 말이야, 핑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핑군데 쟤.
Surrender.
아, 썰엔, 아, 쟤, 썰엔 치지 말고 기다려볼까요, 뭐?
서렌 치지 말자. 시간을 왜 아껴줘. 재밌구만.
Surrender.
난 재밌는데?
저 주스 마셨는데 뭔 소리예요? 와, 어이없네?
울프냐?
아니, 키니님. 와.
아, 패드립 치고 싶어. 아.
아. 아. 아.
Protect the bomb.
벌써 온대?
OpFor has found a bomb.
응, 죽일 거야? <laughs>
벌써 왔네. 막 뛰는 소리 나는구만.
탔다 저거 탔다.
와, 죽지도 않는구나, 이게.
가봐.
예, 안 죽는다니까? 아, 못 맞췄어 씨.
보인다, 이거 전기 맞는 거.
전기 만지니까 보인다.
이거, 핵쟁이 카운터였던 거야, 이거.
Plant 5 seconds.
아, 이거 뒤져 죽일 수 있겠는데, 이거? 아, 제가 텔포 얘기죠.
Bomb located by OpFor.
어디 갔어?
뒤로 왔다, 뒤로.
Mission failed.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.
그것은 제 잔상입니다만.
개꿀잼인데?
와, 저 핑 고정시키는 핵도 있어?
와.
아우.
어?
쟨 또 왜 퇴장당해?
움직이지 않았나 보죠. Boosting 받고 있나 본데? 아니 지금은 준비 시간은 안 돼요.
준비 때는 안 되지.
하지마.
아,
재밌구만. 이런 애 어디서 만나. 좋은 볼거리인데?
그렇지.
Surrender.
쟤네 버스 타는 거 같다. 이거 쟤 연기하는 거야 딱 봐도.
핵이야? 우리 팀에 핵이 있네. 어머나 세상에 이게 뭐람.
뭐 색상에 신고하겠습니다.
We need to locate a bomb.
저희가 안 함 이게
이런 경험 어디서 해. 저렇게 공학적으로 쓰는 애도 없어.
아니잖아. 아, 종합적으로.
쟤는 다이아를 찍으려고 하는 핵이 아니라 재밌으려고 쓰는 핵이라서 된 다음에 계정 또 판다고.
Drone has located a bomb.
1배죠, 제.
네, 당연하죠.
Insertion in 10 seconds.
닭, 닭, 이동속도 개빨라, 진짜. 이동 소리도 둥둥둥둥둥둥 이러면서 다녀, 얘.
5 seconds.
착착착착.
어, 쿰 척척척척척.
아드레날린 삐딱들링.
Found make your way to
아드레날린.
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
고맙다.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마 아프다. <laughs> 아드레날린 과다 복용.
약물 과다복용 오져버렸죠. 위에 있나 보다.
바뀌었어.
꼈어. 거기 있어요? 와 진짜 진아님 어디 간 데마다 바뀌어요.
<laughs> 네 개다가 끼는 거야 대박.
붐.
어, 빠졌다.
오. 엉덩이 뒷무빙 오졌다니 오졌답니다.
스무스하네. 쟤 또 다운된 거 같은데?
아니야.
와 완벽 철통방어다 진짜.
닭이잖아. 아, 룩이라고?
닭임.
와가지고
닭이 건데.
노리는 거 아니야? 어, 후리러 온다.
와 뭐야 어디서 쏘는 거야?
퓨즈 살아있네. 퓨즈 죽였다.
아, 망한데.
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얘는 아니야. 와
돈돈돈돈돈돈돈돈돈돈돈.
죽이러 오면 서렌틸래.
아니야 이미 다 왔어.
와 어디서 쏘는 거야?
뭐 어디서 쏜 거야?
아 위에서 쏜다.
근데 왜 총알이 맞아?
미니언이 생성되었습니다.
뭐야 뭐야.
안녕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개꿀.
일부러 저런 거 같은데 쟤 딱 봐도.
알겠어요. 1점 한번 먹읍시다.
아!
좀 마! 좀!
Don't do it. No, don't do it. I'm virgin.
뒤로 온다 뒤로 온다.
Don't do it.
꺼죽기 딱 좋은 날씨네.
아.
아, 그 리전을 못 잡네. 아, 그냥 총으로 쏠걸.
오는 거 머리 조심하고 계시지.
그러니까 머리 긁었으면 잡았을 거야.
유하.
I'm a bacon.
아, 유아 그런 거 하지 마요.
알았어.
맨날 왜 이래놓고 친구들은 자기 그 진아님 그 사람이 아니래?
삐졌어요.
씨발.
그래서 삐졌어요. 아유, 미쳐봐.
뭐, 저도 어린입니다. 이제 다 컸다 아닙니까?
그랬어요.